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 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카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SILJEON 실전을 엔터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얼류의 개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실전적천수 공부는 계속됩니다. 오늘은 유의 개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유의 모습, 글자 유를 갖다 놓고 모습이 당장 보이는 게 술병, 절의 종, 종을 달아놓은 모습, 천정에다가 종을 달아놓은 모습, 혹은 아버지가 술 받아오라 하니까 딸이 술을 사서 들고 가는 술병의 모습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바구니, 촛대, 호리병, 오리병이라고 써놨는데 호리병입니다. 죄송합니다. 호리병, 연못, 천인성, 칼의 모습. 유는 참으면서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어떤 모습이기도 합니다. 물을 담아놓거나 술을 담아놓은 큰 그릇이니까 연못도 되고 못도 됩니다. 오리병이 아니고 호리병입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는 닭머리에 있는 벼슬, 그것을 계두하라 그럽니다. 대단히 닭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벼슬, 닭벼슬을 대단히 자랑하고 있습니다. 유는 목소리가 대단히 낭낭합니다.
유는 숨기는 것을 싫어합니다. 딴 생각을 못합니다. 솔직담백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는 도화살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렇게 가서 여기저기 가서 음양차착을 일으키고 바람 피우는 이런 행동들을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유를 가진 사람은 부정행위가 상대적으로 적다고 합니다. 유의 부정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유는 부정적인 모습을 볼 때는 닭이라는 개념으로 보기를 합니다. 그냥 유금이지만 닭의 개념으로 볼 때, 아, 이게 부정적인 모습이 나온다. 금 자체의 모습은 아닙니다. 어쨌든 부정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쓸모가 없어진 유금은 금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깨지고 부서지고 이런 상황이 되면 금이라고 하더라도 금의 작용을 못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유는 닭이라 닭은 모이를 갖다 놓고 많이 이렇게 헛습니다. 그래서 콕콕 집어 먹습니다. 파재의 상이 대단히 많이 나타납니다. 큰 돈을 유가 못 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가 들어있는 사람도 부동산에 묻어주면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부동산은 부동산이고 돈은 돈인데 유는 밝혀내서 까발겨내는 사람들, 신문기자, 검사, 수사관, 조사관, 감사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비밀을 담보하기는 어렵습니다. 유인 사람한테 좀 보아달라고 비밀을 지켜달라고 하면 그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유는 솔직한 기운, 바로 숙살지기의 기운, 문제가 있으면 그냥 도려내고 잘라내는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의 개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